안녕하세요. 신성이엔지 AI 아나운서 이지입니다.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날씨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더위도 유독 빠르게 찾아오는 걸 보니 지구 온난화가 얼마나 심각한지 새삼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른 더위가 찾아온 5월 신성이엔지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신성이엔지는 지난 13일 24년도 1분기 잠정실적 공시를 발표하였습니다. 24년도 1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1,341억, 51억을 기록하였으며 기타 사업 손익을 제외하면 클린환경 사업 부문에서는 1,254억 원, 재생에너지 사업 부문에서는 76억 원의 매출액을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로 실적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온라인 생중계로 개인 투자자분들과 기관 투자자, 그리고 언론 관계자분들까지 다양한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질의사항 시간을 가지며 소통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성이엔지는 공시 대상 법인에 지정되어 지난 30일 기업지배구조 보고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올해부터 자산규모 5천억 원 이상이 되는 상장법인을 대상으로 기업지배구조 보고서 제출이 의무화되었고, 저희 역시 기업가치 제고를 위한 계획을 수립하고 소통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들을 수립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신성이엔지는 지배구조 핵심 원칙을 준수하여 자율적인 경영 투명성을 더욱 높이기 위한 노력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신성이엔지는 산업용 공기청정기인 팬필터 유닛 및 이의 제어 방법 특허를 취득하였습니다. 본 특허는 다수의 팬필터 유닛이 안전하고 지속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하며 제품별 전력 한계치 등을 감지하여 모터를 제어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최대 출력으로 소비 전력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며 현장의 노이즈를 줄이는 이점이 있습니다. 향후에도 제품 및 기술 개발을 통해 더 나은 생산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한은행 ESG 전문 컨설팅을 받으며 ESG 현황에 대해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ESG 정보공시 의무화, 글로벌 투자업체들의 ESG 요소 고려 등 전 세계적으로 기업의 ESG 경영에 대한 관심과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제품 개발과 안전한 일터 조성, 그리고 윤리 경영을 위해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출입구 유입 미세 오염물질 저감을 위한 대향류 기류 활용 에어샤워 시스템 기술이 건설 신기술 제988호로 지정되었습니다. 퓨어게이트에 적용되는 신기술은 출입자의 옷이나 신체에 부착된 오염물질을 사전에 제거하여 실내를 청정하게 유지시켜주며 높은 에너지 효율을 통해 기존 기술 대비 탄소 배출량을 73% 저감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기오염이 점점 심해지고 건물 내부의 공기정화 기술 필요성이 증대됨에 따라 앞으로도 다양한 곳에 설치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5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대내외적으로 기업가치 제고를 위한 계획을 수립하고 기술 개발을 이어나가며 성장을 위한 탄탄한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6월에도 좋은 소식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서 만드는 나만의 영상, 플루니 스튜디오에서 시작하세요.